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풋사과잼잼의 지우.
지아 판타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짱짱.
자, 오늘은 엄마가 초콜릿을 가지고 왔어요. 우와, 많아요. 자, 짜잔! 자, 이거는, 이거는 뭐지요?
핑크퐁,
핑크퐁. 자, 이거는 뭐지요?
도라에몽.
어?
크롱,
<laughs> 자, 이거는 누구예요? 아! 패티. 그다음에 이거는,
뽀로로,
뽀로로.
자, 이렇게 친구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요.
엄마, 근데 아기 상어는 안 해?
아기 상어까지. 자, 아기 상어까지.
아니.
자, 모두 다섯 명을.
핑크퐁 친구, 핑크퐁 친구, 어,
어디 있을까?
야기야, 야기야, 안녕하세요.
뽀로로 친구, 뽀로로 친구, 어디 있을까?
뽀로로 친구, 어,
야기야, 야기야, 안녕하세요.
크롱 친구, 크롱 친구 어디 있을까?
야기야, 야기야, 안녕하세요.
패티 친구, 패티 친구 어디 있을까?
야기야, 야기, 안녕하세요.
시야 두 개입니다.
자, 뽀로로 친구들 다 찾았는데요. 오늘은 언니하고 지아하고 숨바꼭질을 한번 해볼 거예요. 뽀로로, 크롱, 핑크퐁, 패티 친구를 언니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하고 숨겨주면 지아가 차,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
찾을 수 없을까요? 아, 찾아볼까요?
언니가 어, 더 주면 안 돼.
아, 지아가 그럼 숨겨줄 거예요? 어?
네.
네, 그러면 지아가 숨겨주는 걸로 해도 될까요?
네.
네, 그럼 지아가 꼭꼭 숨어라 하겠습니다.
엄마, 그, 그거, 어, 어.
자, 그러면 어, 우리 지아가 먼저 숨기러 가겠습니다. 자, 지아는, 지우는 눈 가려주세요.
레디, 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다 숨겼나요?
네!
자, 그럼 언니가 찾으러 가도 될까요?
네.
자, 준비, 출발!
이거 들고 여기 찾았어요. 핑크퐁 짜잔. 여기 있다. 자, 패티랑 핑크퐁 두 개 다 찾았어요.
찾아.
자, 이번에는 언니가 지우가 숨기러 가겠습니다. 지아는 꼭꼭 숨어라 해주세요. 눈 가리고.
자, 뽀로로는 뽀로로를 좋아하니까 뽀로로를 가요.
엄마. 아.
우!
찾았다.
음, 찾았습니다.
다 찾았습니다.
자, 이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야,
하나만.
자, 지우는 뭐 먹어볼까요?
저는 뽀로로를 먹겠습니다.
지아는요?
패티야.
<laughs> 안녕.
아니!
나랑 친구할래?
<laughs> 아, 아니.
왜? 친구하자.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먹을 시간입니다. 일로 와. 싫어. 와. 싫어. 먹을게요. 먼저 피.
이리 와. 싫어. 싫어.
응, 바로야.
안 돼, 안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이제 눈. 눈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가지 마. 가지 마.
응.
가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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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 따라오지 말라고. 아, 엄마한테 자꾸 가고 있어. <laughs> 아, 뭐야. 어떻게 하랍니까?
반대쪽 눈도.
<laughs> 싫어. 난 싫어. 나 싫어. 하지 말라고.
나처럼 대박.
너랑 친, 나랑 같이,
이밖에 안 나왔어.
나랑 같이 친구할래?
그래.
<laughs> 언니가 친구하자 해야지.
친구하자.
싫어. <laughs> 언니 먹어. <laughs> 쭈쭈쭈쭈쭈. 하지만 먹을 거야. <laughs> 나 어디 가서 먹어도 돼? 배 안 아파졌어.
전 다 먹었습니다.
<laughs> 갈갔다 얘.
음. 여러분, 그럼 안녕!
안녕.